밀어붙여갖고 자기가 어떻게든 성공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의 사주는 하지만 이게 오히려 어떻게 되면 독이 될 수 있어요, 이런 사람들.
예. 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네,
반갑습니다. 미국 대통령 트럼프 혹시 <laughs> 이 양반이요?
네?
사실 뭐 이 사람이 잘하고 있다, 잘 못하고 있다 찬반론이 대한민국에서도 엄청나요.
그래, 맞아.
어, 네. 물론 이분이 여태까지 살아온 인생이 사업가로서의 충만한 성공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정치에 발을 들여서 대통령까지 됐는데 사실 이 사람 우리나라식으로 우리 무속식으로 한번 사주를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그냥 느껴지는 대로 얘기해준다면 <clears throat> 뭐 정확하게 우리나라 정치인분들도 많고 연예인들도 많은데 <laughs> 굳이 왜?
네. <laughs>
응? 응? 굳이 왜? 자, 이 이제 응.
자, 일단 태어난 연도를 제가 읽어드릴게요.
이분은 정치보다는 원래는 사업가 스타일이거든.
네. 아, 사주에.
사업가.
네.
그게 더 훨씬 더 했을 테고 워낙에 재산도 많은 사람으로 알고 있거든.
맞아요.
그지? 어렸을 때부터 뭐 재산도 많이 받은 것도 있지만 또한 부동산 이런 걸로 해서 재산을 많이 벌으신 그런 걸로 다 보이긴 하는데 말 그대로 자기 고집이 많아.
예. 어.
그러니까 말 그대로 독재 아닌 독재? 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니라 남하고 타협을 지려고 하는 사람은 아니거든.
어. 네.
그러니까 밀어붙이는 건 잘해.
아. 네.
밀어붙여갖고 자기가 어떻게든 성공을 일으킬 수 있는 사람의 사주는 하지만 이게 오히려 어떻게 되면 독이 될 수 있어요, 이런 사람들은.
예.
그렇기 때문에 조금 물러나서 여러 사람들의 국민들이든 어떠한 사람들의 귀가 열려서 좀 들어주고 또한 다른 나라하고 협상할 적에도 조금 물러나서 봐야 되는데 워낙에 뭐 강대국이고 자기가 오너고 하니까 대통령이고 하니까 뭐 자기 뜻대로 하는 것도 없지 않아 있겠지만 이제 이런 분들이 지금 나이가 있으시고 하니까 건강으로다가 봐서는 혈압이나 어떠한 이제 뭐 신경 쪽에도 조금 조심하는 게 좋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정치에서 물러나시고 또한 이제 노후에서 이제 해갖고서 만약에 이제 뭐 작고를 하시든지 하실 적에는 어떠한 대통령의 명성보다는 음 어떠한 큰 사업가, 어 물론 뭐 정치라는 것도 사업이라고 할 수도 있으니까 그지?
음. 음. 네. 네.
그런 사업가의 명성이 더 올라가는 사람이라 이렇게 지금 보이는 것도 있어요.
네. 음. 오. 뭐 일 대, 이 대, 삼 대 막 이런 대통령의 이름보다는 그냥 사업가.
음. 그렇지. 큰 사업가 뭐 했던 뭐 그런 쪽에 별 뭐 이렇게 얘기해 보는 것도 과언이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. 내가 보기에는.
아.
대통령의 임기가 사실 조금 걱정이 될 만하기도 하거든요.
<laughs> 말들이 워낙에 많잖아요.
네, 말이 워낙 많으니까 이게 과연 그렇죠.
우리나라도 탄핵을 하는데 뭐.
<laughs> 이 그러면은 이 대통령의 기운이 우리나라의 이 왕의 기운처럼 미국의 이 수장의 기운으로서도 선생님이 좀 느껴지시는 게 있으신가요?
<laughs> 음.
앞으로 더?
음, 위태위태해.
위태위태해요.
어, 내가 보기에는 진짜 위태위태해.
<laughs> 네.
왜냐면 우리나라 국민들은 좀 힘들고 어렵고 무엇인가가 나쁘다 할 땐 단합이 상당히 잘 돼.
네. 맞아요.
어, 잘 돼갖고 진짜 뭐, 이, 어, 뭐 나라 살리자 하면 뭐, 뭐 발발 뭐 손발 다 하고 다 했는데 글쎄 미국 사람들의 성향은 확실하게 <laughs> 내가 모르겠다만 그래도 거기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마냥 막 이렇게 밀어붙이는 막 그러지는 않는 것 같더라.
금 모으기도 했었고요. 네. 촛불도 들었었고. 네. <laughs> 네.
국민들 이 그냥 어떻게 보면 자유분방한 나라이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피해만 없으면 뭐 굳이 뭐 이렇게 해서 넘어갈 수도 있다고 나는 보는데 아무튼 위태위태는 해요.
음. 네. 음.
이분 자체가. <laughs>
아이고, 우리 트럼프 씨라고 제가 호칭을 하겠습니다.
음,
트럼프 대통령, 트럼프 씨는 앞으로 이제 사업가로서의 이름이 조금 더 널리 알려지는 방향 쪽 방향으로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셨고, 다음에도 제가 더 신선한 인물로 한번 선생님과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글쎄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